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과 인사합시다. 더 뜨거운 은혜로 승리합시다. 더 뜨거운 은혜로 승리합시다. 네. 어, 뒤에서 찬양하는데 아, 자유함을 노래했는데 자유함을 느끼는 사람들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무거운 짐을 다 짊어지고 계신 것 같은데 오늘 예배 가운데 참된 자유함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구원을 위한 간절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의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어, 여러분 혹시 에머슨 선교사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에머슨 선교사. 자, 잘 알려지지 않은 선교사인데요. 어, 이 선교사님은 초창기 한국에 오셔서 복음을 전했던 선교사 중에 한 분이십니다. 이분이 육 년간 서울에서 복음 사역을 하시다가 건강이 갑자기 악화되고 그로 인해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서 또 회복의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어, 고향 캐나다에 가서 그곳에서 또 요양을 하면서 또 한국에 어, 많은 것들이 필요하다, 특별히 현대적인 의료시설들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많이 여-, 어, 설교를 하면서 다니셨다고 합니다. 그때 카네기홀에서 어, 설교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또 역시 마찬가지로 한국, 특별히 서울에 현대식 병원이 어, 필요한데 지금 어, 그 설계도는 이제 받게 되었는데 얻게 되었는데 어, 건설할 수 있는 건설할 비용이 부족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때 한 청년이 나와서 어, 대답합니다. 제가 그 비용을 담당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청년은 당시 성공한 사업가였습니다. 그리고 이 청년의 응답으로 인해서 이 에머슨 선교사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일 년 동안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드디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 청년도 역시 같은 고백을 했다는 겁니다. 이 청년 역시도 일 년 정도 정말 이 병원을 짓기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어디에 지을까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 선교사님의 그 설교를 듣고 내가 한국에 이 병원을 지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응답받았다라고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병원을 이 청년의 이름을 따서 짓게 되었는데 이 병원이 바로 세브란스 병원입니다. 그러니까 세브란스가 이 선교사님의 어, 설교를 듣고 도전을 받고 그곳에 한국에다가 병원을 짓게 된 거죠. 이 세브란스 병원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연희 전문학교를 언더우드가 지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 두 학교가 합병을 하게 되면서 첫 글자를 따서 어떤 대학교요? 연세대학교가 된 겁니다. 어, 참고로 아시라고요. 뭐 우리 학교가 아니라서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에게 간구했던 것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다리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고백하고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기도의 능력을 진짜 붙잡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삶 속에서 기도의 그 능력을 날마다 체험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여러분, 여러분 순간에 수많은 문제들을 놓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될 대로 되라 방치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자굴에 있던 사자들이 다니엘을 오히려 보호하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이 다니엘을 죽이고자 했던 그 사람들을, 대적들을 오히려 이 사자들이 다 잡아먹어버리지 않습니까? 역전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뒤에는 그들을 죽이려고 나오고 있는 애굽 군대들이 흙먼지를 쫓아 나오면서 나, 쫓아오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스라엘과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은 홍해를 여시고 그 마른 땅을 드러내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사히 건너가게 하셨고, 오히려 그를 뒤쫓아갔던 애굽 군사들을 이 물에 수장시켜버리는 역전의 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기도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기도의 능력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믿지 못하고 때로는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역시도 히스기야라는 한 사람의 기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기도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 이제 앗수르라는, 앗수르라고 하는 강력한 민족이 일어나면서 그 지역을 다 토벌하고 다녔습니다. 다 정복하고 다니고 이제 북이스라엘까지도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시켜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는 누구 차례입니까? 남유다 차례입니다. 남, 남유다를 공격하기 위해서 지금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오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한 대적이 아닙니다. 이 앗수르라는 민족은 정말 잔인하기로 소문이 난 민족입니다. 잡으면 사람의 껍질을 벗기고 목을 자르는 거는 예사고, 그냥 노약자, 어린이 상관할 것 없이 다 잔인하, 잔혹하게 죽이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심지어는 임신한 여자를 잡아서 그 배를 갈랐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아기를 끄집어내서 그 아기까지도 죽이는 아주 잔혹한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의 공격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들은 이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매우 공포스러운 일입니다. 내가 지금 내 껍질이, 내 살껍질이 벗겨질 수도 있고, 내 목이 잘려질 수도 있고, 내 자녀들이 비참하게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무시무시한 상황이 지금 남유다 앞으로 다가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조금 앞에 보면 라기스라는 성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건 이스라엘에 속해 있는 성이었습니다. 이 성은 나름 천연 요사의 성이었지만 너무 쉽게 점령됩니다. 이 앗수르라는 민족의 첨단 무기를 가지고 있었고, 또 그들의 지략이 매우 대단했고 용맹한 군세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뚫기 힘든 이 요새까지도 너무나 단숨에 뚫어버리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라기스에 있던 그 백성들을 어떻게 죽이느냐, 창에 꽂아서 꼬챙이처럼 꽂아서 성 밖에다가 세워놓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바라본 사람들이 얼마나 공포스러웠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라기스를 점령한 앗수르 군대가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지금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이 얼마나 공포스러웠겠습니까?
지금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지금 오늘 이 히스기야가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앗수르는 무조건 잔혹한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두 가지 정책을 폈는데요. 앗수르의 이중적인 정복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얘기한 것처럼 매우 잔인하게 그 민족을 멸, 말살시키고 또 끌고 와서 노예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잔혹한 정책이 있었고, 반면에 항복하고 앞에 미리 나와서 그들을 맞아들이면 그들은 매우 유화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지원도 줬고 자치적인 권한도 어느 정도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앗수르 민족과의 혼인 정책을 통해서 정치적 안정성도 가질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종교적인 자유도 어느 정도는 허용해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수많은 그 대적들 앞에 있던 이 민족들은 두 가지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앗수르 민족 앞에 내가 항복하고 두 손 들고 백기 들고 나아가서 그들의 속국이 되든지, 아니면 끝까지 싸우다가 이기면 다행이지만 여태까지 이긴 민족은 없었고 진민족들은 모두 비참하게 잔혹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이 두 가지 선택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 앞에서 지금 히스기야가 편지 한 통을 받게 되는데 바로 이 랍사게라고 하는 이 사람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뭘까요? 내용은 항복하라는 겁니다. 어떤 신들도 이 앗수르의 손에서 건져낸 신, 민족이 없고 그들의 신 역시도 모두 비참하게 다 불에 타 던져졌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도 똑같을 것이다. 우리 앗수르 민족 앞에서 너희들은 잔혹하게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속히 항복하라라는 겁니다. 그 편지를 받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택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항복할 것인지 아니면 끝까지 그들과 싸워나가야 할 것인지. 항복한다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이 지금 짓밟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없는 신이고 앗수르 민족의 신 앞에 무릎 꿇고 있는 무능한 능력에, 능력 없는 신으로 전락되는 것, 그것을 감내해야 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는다면 정말 이 잔혹한 민족과 싸움해야 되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정말 힘든 그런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지금 그것을 놓고 선택해야 하는 장면입니다. 내가 무엇을 선택하는가에 따라서 이 이스라엘 백성의 미래가 달려있는 그 상황에 히스기야는 얼마나 큰 부담감을 느꼈겠습니까? 히스기야가 선택해야 합니다. 그 선택을 뭐 어떻게 히스기야는 선택을 했을까요? 선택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들은 반드시 그 책임이 따릅니다.
그렇습니까? 내가 선택하는 것에 따라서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은 우리의 몫입니다. 물론 우리가 어릴 때는 부모님들이 어느 정도 책임을 져주셨지만 이제는 우리가 선택해야 책임, 선택하고 책임을 져야 합니다. 물론 내가 책임을 질 수 있는 문제라면 과감하게 선택하면 되겠죠. 그렇지만 서, 책임질 수 없는 문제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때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러분, 스무 살이 되고 나면 제일 먼저 첫 번째 선택해야 되는 게 뭡니까? 대학이잖아요. 물론 성적에 따라 가겠지만 그 성적에 맞춰서 어느 대학, 무슨 학과로 갈 것인가에 대한 선택이 먼저 필요할 겁니다. 대학 사 년제 대학이라고 치고 사 년이라는 그 시간, 내가 선택했던 그 전공, 그 학교에서 나는 사 년간 매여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사 년이라는 시간을 봤더니, 계산해 봤더니 삼만 오천사십 시간입니다. 삼만 오천사십 시간. 작지 않은 시간이지요. 일만 시간의 법칙 아시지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일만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 지금 삼만 오천 시간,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시간이 지금 우리가 선택한 그 문제 하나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내가 대학을 선택하고 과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과대로 가는 사람이 몇 프로나 될까요? 통계를 내봤더니 많으면 삼십 퍼센트, 적으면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는 겁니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자신이 전공하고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공부하고 공부한 그것들과 별로 상관이 없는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너무 아깝지 않아요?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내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팔십 퍼센트의 그 사람들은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 너무 인생이 아깝지 않습니까? 시간이 너무 아깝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것들이 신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문제는 그 다음에 있습니다. 여러분, 직장을 우리가 선택해야 하잖아요. 어, 직장을 어떻게 선택합니까? 여러분이 직장을 선택하는 방식은 무엇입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과 환경을 쫓아갑니다. 그런데 정말 직장을 선택해야 하는 그 기준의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나의 가치, 가치관과 맞는 일을 찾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나의 가치관과 부합되는 직, 직업을 찾아낼 때 우리가 행복하고 만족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이 있습니다. 어떤 청년이 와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지금 대기업에 들어갈 건데, 대기업에 지금 어, 됐는데 지금 됐다는 거예요. 됐는데 하, 너무, 너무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다. 내가 기도 너무 많이 했는데 하나님이 이 대기업에 취직을 시켜주셨다는 거예요. 아, 그래. 어떠, 어떤 데야? 그랬더니 진로. 우리 앞에 앞, 앞길을 이야기하는 진로가 아니라 뭡니까? 소주. 소주 만드는 진로 회사. 거기에 대선인가요? 거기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하, 한숨이 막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이 기도해서 응답한 게 소주 만드는 회사라고.
물론 직업에는 귀천이 없지만 그리스도인의 가치관과는 맞지 않는 거죠. 우리는 살리는 일을 하고 회복시키는 일을 하기 위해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그런데 술 만드는 회사하고는 담배 피는, 담배 만드는 회사하고는 맞지 않겠죠. 가치관이 맞지 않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주일을 성수해야 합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연봉과 그 환경을 쫓아가다 보면 주일도 희생하는 선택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내 가치관과 그리스도인의 가치관과 맞지 않는 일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분명히 불행해질 수 있습니다. 힘듦을 겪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는 나의 가치관, 특별히 그리스도인의 가치관과 맞는 직업을 찾아가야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두 번째는 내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아가야 하는, 합니다. 당연한 거죠. 내가 잘하고 강점, 또 나의 흥미를 끌 수 있는 그 직업을 쫓아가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흥미를 가지고 있고 내가 잘하는 직업을 찾아가게 되면 나중에는 효용성이 생깁니다. 능력이 생기고 나중에는 거기에 대해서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장하게 되는 거고 진급도 잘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일을 할 때 열매들에 대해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돼요. 그런데 그게 내 적성과 맞지 않는다면 일하는 게 얼마나 고역이겠어요. 모르겠습니다. 일 년, 이 년이면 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직장은 보통 어떻게 평생 직장으로 가잖아요. 십 년, 이십 년 잡는다고 보면 이십육만 시간입니다. 작은 시간이 아니에요. 그 긴 시간 동안 이 중요한 가치들을 놓치고 단, 단지 좋은 근무 환경이나 또 합리적인 이 보수를 쫓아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물론 좋은 근무 환경과 합리적인 보수도 중요합니다. 그것들도 이 직업을 선택 기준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십 년, 이십 년이 결정됩니다. 예전에 그런 광고 기억 아시나요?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라는 선택이 있습니다. 그런 문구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직업을 선택하는 것도 우리의 수십 년을 결정하는 문제가 됩니다. 더 중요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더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누군가 누구를 만나는가 하는 문제예요. 배우자 문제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요즘은 백 세 시대예요. 서른 살에 결혼을 한다고 치면 육십 년, 칠십 년을 같이 살아야 되는 겁니다. 작은 시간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직장은 퇴근하면 내 시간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 배우자 문제는 어떻습니까? 정말 많은 시간을 같이 살아야 합니다. 아침에 같이 눈을 뜹니다. 같이 아침밥을 먹고 또 일터에 다시 돌아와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수많은 시간, 어마어마한 시간을 같이 보내야 하는 이 배우자를 선택하는 건 역시도 쉬운 간과해야 할 문제가 아닌 겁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남자의 능력을 보고 내 육십 년을 투자한다?
정말 어리석은 결정이에요. 그 예쁜 그 외모를 보고 내 육십 년을 투자한다? 그건 역시 너무 어리석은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외모는 일 년, 이 년이면 질립니다. 그 얼굴이 그 얼굴이고 그 몸매가 그 몸매고 별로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나, 나와 잘 맞아야 돼요. 인격적이어야 하고 또 뭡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신앙도 좋아야 하고 나에게 맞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것들을 잘 보고 선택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 선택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확신할 수 없다는 겁니다. 청년의 시기는 참으로 좋은 환, 낮과 같은 시간이라고 하지만 사실 여러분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어디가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 어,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누구를 만나야 할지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놓여져 있습니다. 내가 하나 잘못하면 내 인생이 지금 망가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여러분은 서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나중에 여러분이 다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런 중요한 선택의 기로 앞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무엇을 붙잡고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내가 감당할 수 없고 내가 알 수 없는 그 문제에서 어디가 진짜인지, 어디가 가짜인지, 어디가 수렁의, 수렁의 길인지 함정의 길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한, 내가 선택하고 확신했던 그 길이 때로는 내 생각과 너무 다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저 역시 그랬거든요. 저는 거의 삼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한 길만을 보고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하나님이 때때로 나아갔던 것이 너무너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때때로, 사실 고백하지만 때때로 저도 도망치고 싶은 순간들이 여러 번 옵니다. 아, 도망가고 싶다. 좀 자유롭게 살고 싶다. 나도 하, 저녁에 이렇게 티비를 보면 갈증 날 때 사람들이 카스, 카, 이거 한번 마시면 아, 나도 한잔 하고 싶다라는 그런 순간적인 이렇게 충동이 올 때가 있거든요. 저도 한번 아, 도망가고 싶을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숙한 눈으로 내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면 내가 원하고 추구했던 그 삶이 지금의 삶과 비교해서 정말 안정적이었을까? 더 만족적이었을까? 모르겠습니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을 것이고 더 많은 이름을 날릴 수는 있었겠지만 내 인생을 놓고 바라봤을 때, 내면의 문제를 바라봤을 때 지금보다 더 좋을 수는 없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리면 때때로 내 생각과 또 내가 하는 계획과 다를 수 있지만 돌이켜보면 항상 하나님은 옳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믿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그 순간순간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지혜로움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히스기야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 어마어마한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항복할 것인가 아니면 대적해 싸울 것인가 라는 이 두 가지 문제를 놓고 지금 그는 선택의 기로에 있습니다. 근데 히스기야는 이러한 중대한 결정 앞에 먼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그 편지를 하나님 앞에 보여주면서 하나님, 이러한 이러한 편지를 통해서 우리 민족을 지금 겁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일어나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결정을 맡겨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그 기도하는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아십니까? 지금 성경을 보면 라기스라는 성을 정벌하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진격해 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라기스와 이 예루살렘의 거리를 제가 구글에서 찾아보니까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육십 킬로미터면 차로는 한 시간 정도고요. 사람의 거리 조금 빠른 걸음으로 하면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면 오는 거리예요. 그러니까 반나절이면 지금 강력한 그 잔혹한 민족 앗수르가 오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지도자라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지도자라면 지금 군대를 준비하거나 아니면 외교관을 보내서 협상자를 보내거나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방안들을 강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히스기야는 모든 결정권을 뒤로 밀어놓고 하나님께 결정권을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기도의 상황인 겁니다. 지금 이 나라에서 만약에 대통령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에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비난하겠습니까? 외신들이 얼마나 비웃겠습니까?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대통령은 기도하러 가다 비웃지 않겠습니까? 조롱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상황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정치인들 역시도 지금 히스기야를 보고 답답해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서 왕이 하는 것이 고작 기도하는 것입니까? 그를 비난하고 나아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모든 길을 다 닫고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히스기야의 믿음을 우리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당장 죽을 수 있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 가운데에서 여러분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런 히스기야의 믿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가 믿음으로 나아갔고 기도하며 나아갔을 때 그 옆에 있던 이사야라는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곧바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게 성경을 읽으면 저는 그런 욕심이 있어요. 하나님, 기도하면 좀 빨리 이렇게 이사야 같은 사람이 와서 빨리 좀 이렇게 응답했으면 좋겠는데, 그치요? 근데 지금은 너무 급박한 상황이니까 빨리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이사야를 통해서 지금 응답해 주시는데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그 응답에 대해서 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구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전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어 있더라. 이사야가 지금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언제요? 그 밤에, 이 밤에. 이 밤이라는 것은 언제를 가리킵니까? 히스기야가 기도하고 나서 히스기야에게 이사야를 보내서 응답의 말씀을 주고 난 그 밤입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고 역사하시기 시작하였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나오죠. 원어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삼 인칭 남, 삼 인칭 남성 단수로 되어 있어요. 그 말은 뭡니까? 천사 하나가 몇 명, 몇 명을, 십팔만 오천 명을 그 밤에 모조리 다 멸망시켜 버렸다라는 겁니다. 기도에 얼마나 강력한 능력이 있는지 우리가 이 구절을 통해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더 강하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기도하지 않는 수많은 강력한 민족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한 사람을 당해낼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강력한 하나님이 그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천만인이 나를 둘러친다 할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찬양합니다. 왜 이런 다, 어떻게 이런 담력이 생깁니까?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우리에게 자유함에 대해서 노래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서 자유하십니까? 여러분 미래에 대해서 자유하십니까? 여러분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누구를 만나야 할지, 내가 잘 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은 알 수, 알지 못하는 불안감 가운데 또 밤, 밤잠을 설치는 그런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런 불면증이 언제 사라졌느냐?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저는 그 불안감에서 해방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겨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불안감이 없을까요? 제 위치에 있으면 불안감이 없을까요? 저 역시도 불안감이 있습니다. 어느 교회로 가야 되나? 내가 어느 교회 나중에 담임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저도 그런 문제가 저한테도 있어요. 제가 어디로 가야 될지, 누구를 만나야 할지 수많은 어려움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휩쓸리지 않는 것은 바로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자유함이 있습니다. 성령이 임한 곳에 자유함이 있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게, 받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을 것입니다. 그 선택의 기로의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상황과 환경이 어렵다 할지라도, 힘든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가운데 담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어, 믿음의 신앙으로 히스기야와 같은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진솔 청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